되었고, 자, 여기 나중에 이제 아웃 주머니 달아야 되죠. 아웃 주머니 요렇게 달 겁니다. 요렇게. 예. 그거 조금 있다 반대편의 가슴 주머니부터 하겠습니다. 반대편 가슴 주머니, 반대편 가슴 주머니. 자, 심지를 발라서 이 부분을 Y자로 이렇게 재단한 다음에 안으로 꺾어서 다려줬습니다. 다려주고 지퍼가 달려야 하기 때문에 지퍼를 고정을 해줬는데, 저는 여기에 어울리는 색상의 지퍼가 없어서 검정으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위아래가 안 이뻐서 어, 이렇게 어, 자기 원단으로 어, 양면 접착 그 심지죠. 단 올리기 할 때 쓰는 그 접착 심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지퍼 마개 부분을 따로 만들어 줬습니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굳이 하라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지퍼를 재봉을 하겠습니다. 상침하듯이 재봉하시면 됩니다. 음, 지퍼가 마땅한 게 없어 가지고 콘솔 지퍼, 콘솔 지퍼로 했거든요. 그래하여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위로 콘솔 지퍼를 한 이유는 콘솔 지퍼가 어, 이게 재봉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지퍼를 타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금속 지퍼라면 안 되니까. 스포츠 지퍼 그런 거 됩니다. 저는 스포츠 지퍼도 색상 맞는 게 없어서 콘솔 지퍼로 해줬고요. 이제 여기 지퍼 달리는 쪽이 아주 중요한 지점인데, 음, 그래서 이제 스포츠웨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그 스포 스티커식으로 생긴 고무 마개식으로 생긴 그런 지퍼를 달죠. 이게 숙련공들이 해도 컴퓨터 시스템 미싱이 아니면 난이도가 너무 어려우니까 이렇게 해서 지퍼를 달아줬습니다. 달아줬고 적당한 길이로 자르시면 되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 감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넉넉하게 하셔서 요 위에 이렇게 얹으시고요. 핀을 꽂으시겠습니다. 패턴에 표시되어 있던 사각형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그 선을 따라서 이제 재봉을 할 거거든요. 어, 패턴에 요런 모양의 사각형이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사각형 하셔도 되고, 아까 이렇게 약간 사선이 되어 있죠. 사선. 그리고 밑에 지퍼도 약간 사선 모양이 있으니까 그런 사선을 디자인을 넣어 주셔도 됩니다. 뭐 요런 코너 부분 이렇게 사선을 좀 잡아 주시든지, 요런 부분에 사선을 잡아 주시든지, 요렇게 사선이 가거든요. 그러면 요 모양이니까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요 해주시든지 요 해주시든지. 딱 직사각형 하기가 별로다 싶으시면 어느 쪽이든 한쪽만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되었으면 여기에 상침을 하겠습니다. 지퍼 머리는 잘라내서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끔 예를 들어 여기를 직각으로 했다 치면 밑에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겠죠. 자, 요런 거 붙이실 때 어, 가죽 라벨 같은 거 있으면 요런 데에다가 하나 딱 붙여주면 좋겠죠. 핸드메이드 이런 것. 여기까지 갔으면 여기도 재봉을 했습니다. 그러면 가슴에 지퍼 되었습니다. 이제 하단부에 지퍼를 달아 보겠습니다. 얘도 지퍼가 음, 주머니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얘도 이제 지퍼가 있습니다. 예. 지퍼가 남자들은 손이 크기 때문에 아래까지 막으니까 이 지퍼 들어가는 손이 들어가는 지점이 너무 작아서 얘는 마개를 위에만 줬습니다. 위에만. 네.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위치에 달려면 먼저 얘부터 요렇게 해줘야겠죠. 그거 할 때 반대편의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소매 거, 요 세 가지를 다 먼저 여기부터 하고 달겠습니다.